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밀수를 연출한 류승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이렇게 저희 영화 개봉 전에 시사회에서 이렇게 저희 영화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대구분들이 너무 따뜻하게 환영해 주셔가지고 저희들 굉장히 큰 좋은 기운 얻어갑니다. 저희 영화에서 굉장히 수줍고 내성적인 역할을 연기하느라 되게 고생한 우리의 밀수공주 박정민 배우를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프피 장도리를 연기한 박정민입니다. 개봉하기도 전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은 말씀 여기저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웅변학원에 다니면서 조금 더 외향적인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밀수에서 이장춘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니까 미워하지 말아주시고요. 네, 이 감독님이 시켜서 한 거예요. 아시잖아요. 네. 영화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주말 귀한 시간 개봉도 전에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죽었다는 말은 딴 데 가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죠? 네, 건강한 여름 되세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수보가.
예, 계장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저는 영화에서 세관원 김수복 역할을 한 안세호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프닝 고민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많이 많이 웃으셨어요? 네! 대구 정말 너무 사랑해요. 올여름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엄진숙 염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표정을 뵈니까 영화를 재밌게 보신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일요일날 이렇게 저희 영화 밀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건강하게 여러분 잘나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치태 김혜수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구 관객 여러분들의 뜨거운 열정을 너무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개봉 전주에 이렇게 감사하게 저희 밀수와 함께 귀한 휴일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 개봉 후에도 저희 영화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건강하게 여름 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억척이 역할 주보비입니다. 네, 저희 영화 보시고 오늘 더위를 좀 잊으셨다면 개봉 후에 한 번 더 보시면 이번 여름 대구에서 뜨거운 그 열기를 잊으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주변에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웅변학원에 다니고 있는 똑순이 박경입니다. 대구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서 흥이 굉장히 많으시다고 들었습니다. 오늘 영화 재밌으셨나요? 즐거우신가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마음을 담아서 저희 영화 26일 개봉 후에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상사 부하 애꾸역 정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더 보여줄 액션은 없고, 네, 영화에서 보지 못했던 귀한 오른쪽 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조인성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영화에서 불사조 역할을 맡았고요. 네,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 죽었는 줄만 알았는데, 네, 예, 오래 살겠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네. 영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 분들에게 좋은 입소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가오는 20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이대로 마무리하면 아쉬우시죠? 아쉬우신가요? 아쉬우신 분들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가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배우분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조그맣게 준비했습니다. 저희 선물은 상어 젤리입니다. 네, 지금부터 저희 배우분들께서 여러분들 곁으로 직접 이동하셔서 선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리에서 움직이지 마시고, 예, 본인 자리에서 위험하니까, 예, 계단도 있고 위험합니다. 여러분 본인 좌석에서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핸드폰을 켜시고 카메라를 켜셔서 마음껏 사진을 찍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찍으시.